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선거가 있는 날인데 이 나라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66장입니다. 366장 찬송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봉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의 힘과 능력만으로는 온전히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가 없으니 성령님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오늘 총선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에 함께하여 주셔서 뽑힐 만한 사람, 세울 만한 사람, 또 하나님 세워줄 만한 당들이 세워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이 나라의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와 국방과 교육과 의료와 외교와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땅의 앞날을 지켜주시되 무엇보다도 복음이 이 나라 가운데 늘 이끌어가고 기도가 이 나라 가운데 떠나지 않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중보해 주시고, 오늘 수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또 우리 모든 성도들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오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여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 한 날도 주여 성령님 우리의 삶을 인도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 죄악 가운데 넘어지지 않게, 어두운 그 가운데 갇히지 않게, 음란한 가운데 하나님 넘어지지 않게 우리의 모든 눈과 귀와 우리의 입을 열어주셔서 성령님 믿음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땅, 조국 대한민국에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민족 복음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동에서부터 서까지, 백두에서 한라까지 하나님 이 땅을 온전히 덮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계절이 찾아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천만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눈물의 기도가 이 땅을 변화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과 교육과 외교와 의료 가운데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국민들의 삶에 가정가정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이 땅에 온전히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같이 하수같이 흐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의 삶이 우리를 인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한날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며 새벽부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루이지만 우리는 매일 넘어지고 매일 연약합니다. 주님, 믿음대로 살기 원하고 말씀대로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만으로는 늘 부족하여 쓰러지기 쉬우니 성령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를 강건히 붙들어 주시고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죄악 가운데, 어두운 가운데, 유혹의 길 가운데, 방탕한 길 가운데, 음란한 길 가운데, 게으른 길 가운데 빠지지 않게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먼저는 이 땅에 복음의 계절이 찾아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동에서부터 서까지, 백두에서부터 한라까지 하나님 온전히 그리스도의 계절이 찾아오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땅의 정치가 나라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나라를 변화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천만 그리스도인들 눈물로 나라 위에서 기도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있고 세워지는 모든 정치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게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들의 모든 선악간에 옳고 그른 것들을 분별하며 이 나라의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도 하나님 무게 있는 한 표가 되어서 오늘 선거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이 땅이 발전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 하나님 예배마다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새벽 예배, 수요 기도회, 또 금요 철야, 또 주일 예배, 모든 시간들마다 하나님 말씀에 은혜 주시고 세우는 종들 붙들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은 들은 말씀대로 날마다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며 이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눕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열왕기상입니다. 3장 16절에서 28절까지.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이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은 내 아들이요 산 것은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 대 사나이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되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지금은 솔로몬의 재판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받은 이후에 솔로몬의 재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솔로몬의 재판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다 알 법한 이야기지요. 두 여자가 있었습니다. 두 여자는 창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 아이를 낳았습니다. 거의 동시에 아이를 낳아서 아이를 키우는데 잠을 자다가 한 여인이 실수로 그만 그 아이를 누우면서 숨을 못 쉬게 하였는지 그 아이가 죽고 말았습니다. 근데 잠자는 사이에 이 여자가 아이를 바꿔치기 했습니다. 일어나 보니 죽은 아이가 있는데 내 아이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여자가 서로 시비가 붙었습니다. 산 아들이 내 아들이다. 죽은 아들이 네 아들이다. 그러면서 이 두 여자가 거기서 쟁론을 벌이는데 오늘 그 문제가 솔로몬 앞에까지 왔습니다. 근데 솔로몬은 이렇게 재판했죠. 너도 네 거라 그러고 너도 네 거라 그러니 칼을 가져와서 아이를 반 자르자. 그래서 너도 반 갖고 너도 반 가지면 되지 않냐. 그러자 산 아이의 어머니는 아이가 죽는 것이 너무 마음에 불붙는 것 같고 그렇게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아니다, 차라리 살려서 저 여자 줘라. 그게 내 소원이다 그랬고, 이 죽은 아들의 엄마는 아니다, 반 잘라서 똑같이 나눠 갖자. 이렇게 했을 때 솔로몬이 아, 아이를 살리자 하는 사람이 진짜 엄마다, 이렇게 판결을 주는 재판이 나오죠. 우리는 오늘 여기서 몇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 솔로몬의 재판 가운데 이 창기의 재판이 지금 왕까지 왔습니다. 요즘에도 국민신문고와 같은 제도들이 있지만 억울한 사람들 또 많은 국민들의 그런 이야기가 여러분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대통령 앞에까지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창기의 이야기가 솔로몬이 직접 재판했다는 것은 물론 그 전에 다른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누구도 답을 내릴 수 없으니까. 근데 답을 내릴 수 없다고 해서 이 창기는 신분 서열상 낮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대충 재판해주고 이렇게 저렇게 하고 그냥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 공정함을 위해서 결국은 왕까지 온 거예요. 이게 되다가. 그러니까 이 사회가 지금 공정함을 위해서 많이 애쓰고 있는 사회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왕까지 이거 갈 문제냐? 내가 재판하고 그냥 여기서 네 아이로 해, 네 아이로 해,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아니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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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정하기 위해서 나아갔다라는 것이 참 마음속에 볼 때, 아, 우리 사회도 이래야 될 텐데 하는 그러한 생각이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은 이 솔로몬의 재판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 땅 가운데 공정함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처리하는 것들도 많아요. 그런데 끝까지 공정할 수 있도록 가야 돼요. 그게 더 상급 기관이든 더 상급 기관이든, 그래서 정의가 있고 공의가 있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압니다. 두 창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아이를 젖먹이다가 잘못했는지 누워 잠으로 거기서 이 아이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실수죠, 실수. 실수예요. 근데 그 다음에 이 여자가 실수를 만회하고 자기 아이가 죽었으니까 아이를 키우고 싶고 또 아이가 있어야 되겠으니까 그 다음 몰래 아이를 바꿔친 거죠. 이거는 죄죠, 죄. 여러분, 영어로 이야기하면 폴트가 있고 guilty가 있어요. 실수가 있고 죄가 있는 거예요. 실수까지는 괜찮습니다. 사람 실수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죄를 짓지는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실수까지는 그냥 가지만 이 실수를 덮고 실수를 만회하고 그 다음 이 실수 이후의 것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죄를 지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아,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아, 내가 실수할 수 있지. 그렇다고 너무 많이 실수하지는 마세요. 실수할 수 있지. 그렇지만 이 실수가 죄가 되지 않게 늘 마음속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이 여자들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는데요. 그게 뭐냐면 죄를 짓고 바꿔치겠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이 사나들의 어머니가 얼마나 울부짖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맨 처음은 애가 죽은 줄 알고 울부짖고, 그 다음 내 애가 아니니까 저건 내 애다 그러면서 서로 싸우면서 이렇게 울부짖었을 텐데, 그런데 죽은 아들의 어머니가 어떻게 되냐면요, 아니다 내 애다 그러면서 똑같이 주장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뻔뻔함이죠. 뻔뻔함. 요즘의 시대가 죄를 짓고 뻔뻔합니다. 죄진 사람이 더 크게 소리칠 때가 있고요. 이 정도 뭐 어떠냐, 누가 안 그러냐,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TV를 보고 뭐 정치판들을 보다 보면 어느 정도 죄를 지어야 큰 죄인가, 죄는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사과를 하나 훔쳤든 돈을 100만 원 훔쳤든 사실 훔친 거는 다 똑같고 뉘우치고 반성해야 되지만, 사과 하나 훔쳤으니까 나 이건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렇게 하는 것 같고, 누구는 100만 원 훔쳤는데 와, 저렇게 훔치면 돼? 그래도 아, 이건 괜찮아 라고 이렇게 뻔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죄를 짓고 뻔뻔한 거죠. 그리고 죄 짓고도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뻔뻔하다라는 것은 뭐냐면 죄가 부끄러운 줄 모르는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이 죄가 부끄러운 줄 모르는 시대가 되었다는 게, 여러분, 이 시대에 이 혼전 관계들에 있어서도 요즘에 그냥 대놓고 있지 않습니까? 대놓고. 또 이제 그 불륜 관계들도 뭐 너 애인 있어? 뭐 이러면서 대놓고 얘기하잖아요. 뭐 없으면 바보처럼 꼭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리고 이 남성과 여성에 대한 그러한 진리의 문제들에 있어서도 이게 이제는 대놓고 이야기하는 게 그냥 요즘 시대의 문제들이 되어버렸잖아요. 동성애 같은 문제들. 이게 부끄러움이 없는 시대가 되어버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일 때도 있고 잘못된 것일 때도 있고 또 그게 병일 때도 있고 하여튼 모든 것에 대해서 너무 부끄러움이 없고 뻔뻔한 시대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게 이 시대의 모습이고요. 이 성경 가운데 나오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근데 솔로몬이 이 둘을 정확하게 재판했습니다. 그리고 산 아들의 어머니와 죽은 아들의 어머니를 가려내었어요. 그래서 산 아들의 어머니에게는 아들을 돌려줬습니다. 정의가 실현된 거죠. 그리고 죽은 아들의 어머니는 또 그 잘못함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 지혜로운 재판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 백성들이요 왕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제일 마지막에 온 이스라엘이 이제 왕을 두려워하는데 왜 두려워하냐면 하나님의 지혜가 그 속에 있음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는 거죠. 여러분, 이 시대의 솔로몬의 재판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두려운 시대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지혜가. 이 두 창기의 일들이 끝까지 정의의 실현을 위해서 가지고 오는 것, 그게 하나님의 재판이에요. 하나님의 정의는요, 그냥 모든 것들을 덮어두지 않습니다. 잘못된 것이 있으면 요만한 것이라도 끝까지 다 하나님은 밝혀내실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그러한 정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죄를 짓고도 뻔뻔한 것, 죄를 짓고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하나님은 그것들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발가벗겨지고 다 불에 탄 공적과 같이 그렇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솔로몬의 재판과 같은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온 백성이 두려워합니다. 이제는 온 백성이 두려워하면서 어떻게 하겠어요? 거짓말 안 치겠죠. 그리고 뻔뻔해하지 않겠죠? 속이지 않겠죠? 사기치지 않겠죠? 왜? 하나님의 지혜는 저런 걸 다 밝혀내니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사회가 정의로워지고 새로워지는 거죠. 여러분, 이 시대에 정말로 솔로몬의 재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 누구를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지혜와 솔로몬의 재판이 일어나겠습니까? 저는 이 땅 가운데 모든 그리스도인들, 우리 은성교회 성도들이 이 솔로몬의 재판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재판관이 되어서 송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가정 가운데 작은 일로부터 여러분 때로는 무시하고 때로는 등한시하지 말고 거기에서부터 정말로 끝까지 정의가 실현되고, 교회도 그렇죠. 교회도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일들, 교회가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좋은 게 좋은 거다 그러면서 다 덮는 거예요. 그렇지만 또 다 정의만 찾는다고 해서 시비가 붙으면은 그게 잘못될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조심스럽게 사랑의 지혜가 있도록 만드는 것이 교회가 필요하고요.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도 세상 사람들에게 이 뻔뻔한 것과 거짓과 사기와 속임수와 음란한 것과 게으른 것과 죄라는 것은 보여주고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죠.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솔로몬의 재판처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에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특별히 하나님 솔로몬의 지혜를 통하여서 뭐를 주셨냐면요, 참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을 주셨어요. 이 산 아들의 어머니와 죽은 아들의 어머니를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이 있잖아요. 요즘에 우리도 이런 안목이 필요합니다. 사람을 보면 너무 사람의 겉모습에 속을 때가 많습니다. 이 양의 탈을 쓴 늑대들이 너무 많은데요. 그럴듯하면 그냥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말 한마디에 속고 외모에 속고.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은요, 늘 중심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 사람의 마음을 보고 중심을 보고, 특별히 여러분 오늘 우리 총선도 있는데 이 총선하면서 면 후보자 안 되지만 그래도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그 사람의 열심을 보고 투표하려고 애쓰시고, 또 우리 항존직 선거에서도 하나님 중심의 사람들이 세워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 주셔서 여러분들 모든 자리를 사모할 때마다 나부터 마음의 중심과 또 우리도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마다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재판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 주변을 보고 이 시대를 봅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정의가 필요하고 이 세상이 죄를 짓고도 뻔뻔한 시대가 되어버렸고 하나님의 지혜 앞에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가 솔로몬의 재판이 필요한 시대인 줄로 압니다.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지혜가 모든 사람들 앞에 임하여서 하나님, 거짓과 속임수와 사기와 이 뻔뻔함들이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 진정 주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 이 땅 가운데 더하여 주셔서 정직과 공의가 있는 나라와 모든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에게는 특별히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 하나님 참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안목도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므로 이 땅 가운데 바른 삶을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이 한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주님 앞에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어린 자녀들로부터 노년에 있는 모든 성도들까지 마음의 소원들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마다 함께하시고 일터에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환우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치료와 회복의 은혜 내리어 주시고, 아버지 이 한날 가운데 또 선거하고 많은 곳 오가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수요 기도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한없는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또 목회자들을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사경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시는 강사 목사님 성령의 능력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도 마음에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항존직 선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함께 중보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여.